안녕하세요. 2025년 2월 6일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엔비디아 차트 복귀 영상을 올렸습니다. 주중 오후 6시에 업로드되니 전일의 엔비디아 차트 움직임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엔비디아 옵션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프리장에서 주가는 125불 근처를 맴돌고 있습니다. 정규장에서 움직일 옵션 구간은 125불을 기준으로 상방은 127불, 130불 콜옵션 증가가 보이고 하방은 120불, 115불 풋옵션 증가가 보입니다. 오늘은 120에서 130불 구간을 움직일 것 같습니다. 정규장 시작 전 지지저항 자리를 체크해보면 저항선은 126.5불 위로, 지지선은 125.5불 아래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빠르게 넘어가니 잠시 일시정지하고 확대해서 지지저항선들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투자노트에 분석 시 사용하시라고 엔비디아 옵션 정보를 따로 신설하였습니다. 오후 8시 45분에서 9시 사이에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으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